오, 벌써 맛있는 냄새 나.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갈비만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메인 두둥! 바로 진 비빔면입니다. 동생이 이거 먹고 싶다고 했었거든요. 원래 비빔면은 팔도인데 이건 오뚜기 거예요. 한번 맛이 괜찮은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솔직히 얘기해서.
얼마나 걸릴 것 같은데?
얼마 안 걸려.
그 소리 꼭 그거 같아. 고기 굽는 게임에 나오는. 만두 확인하고 불 꺼도 될 것 같은데. 그릇에 담아도 될 것 같아. 간장 소스도 만드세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자고로 깨는 마실 수, 마실수록 많을수록 맛있어. 음. 여기 베이컨 말이, 그리고 진 비빔면 그거랑 만두, 베이컨 이렇게 싸먹는데요, 솔미가. 그리고 아보카도. 정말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네, 이런 조합입니다. 맛이 어때? 너 좀 매울 수도 있어.
응.
싸서.
어, 뭐 계란찜 한다고 하지 않으셨나?
음?
아니었나?
음.
아, 오징어 튀김이랑 저것도 있는데.
음, 꺼져.
음, 하나씩 얹어. 빈속에 이거 너무 매운 거 들어가면 그러니까
음.
이런 걸로 뭐 먼저 좀 채워.
음. 여러분, 아보카도랑 비빔면 조합 진짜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저는 솔직히 베이컨보다 아보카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오, 맛있다, 갈비만두. 아, 매워. 저 학교 다닐 때 갈비만두가 되게 추억의 음식이었거든요. 근데 너도 거, 그, 거기 와서 먹었었나? 옛날에?
아니,
언니 학교 쪽에 있던 만두집 마포만두?
아니.
어쨌든 마포만두, 갈비만두가 맛있어.
응.
이 식감이 너무 좋아.
이거 생으로 먹으면 죽어.
응?
이 생으로 먹으면 죽어.
Going to die. If you wanna die, 팽이버섯 생으로 eat eat.
어, 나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 조합 진짜 추천합니다. 아보카도와 비빔면. 진짜 맛있어. 언니 뭐 더 먹는다며. 시킬 때 내가 시킬까? 먹으려면? 아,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어. 카메라 없어.
<laughs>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
편하더라. 근데 핸드폰 가지고 다니니까.
맞아, 편하긴 해.
수정이는 수정이 먹고 싶은 거 치킨 이런 거 많이 시키더라. 이 뭐지? 애프터 진볼 이거 많이 시키는 거 같아. 이것도 맛있겠다.
어.
오, 이거 짱 좋지 않니? Keto, paleo 이런 게 다 써져 있어. 이거 약간 단백질 위주의 식사하는 거.
팔레오는 뭐야? 아. 어.
내가 뭘 먹고 싶었냐면
응.
이거.
아, 야, 이거 무슨 스시 뭐 그랬던 것 같아.
어. 근데 없더라.
아, 없어?
지금 안 된대.
아, 안 되는 게 왜 이렇게 많아?
스시류가 지금 안 된대.
음.
그래서 지금 난 이거를 하나 시켜볼까 지금 생각 중이야.
음. 뭔가 이거 맛있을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
어, 색깔 예쁜 거.
어.
너 좋아하는 거. 알카리, alkalizer 에이치 투 오.
알칼라이저.
산소를 넣었나 봐. 이거 올리브 안에 뭐가 막 채워져 있어. 올리브 아니야?
물론 이상 깨 같은 거 엄청 박혀있어. 우와. 어. 향은 되게 좋다. 응? 응? 맛있다. 무슨 알로에 맛 같기도 하면서 알로에 같은 게 씹혀. 먹어볼까? 어? 어? 감동이 같은 생각나.
맛있어. 또 만들어놨어.
어. 언니 거의 뭐 매일 먹지 않아?
응. <laughs> 야, 그냥 이 김치처럼 먹어.
중독인데? 그니까. 근데 그 약간 그렇게 먹어도 괜찮아.
응. 개운하네.
어, 개운해. 약간 피클 같기도 하고.
응.
맛있더라.
응. 맛을 모르는 사람들.
음.
맛있어?
어, 요즘 그, 그런 게 좀 잘 보이더라?
응.
막 언니 걸 보고, 보고 뭔가 이렇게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응. 맞아.
어. 보고 나니까 다른 사람 되게 많이 먹더라고.
이런 거 있지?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어, 어. 음. 어, 이거 감자 되게 맛있다.
카바사 감자 아니구나.
어, 감자 아니야?
카바사라는 감자랑 비슷하게 생긴 작물이 있어.
완전 감자 같아. 근데 감자보다 그런 거야? 탄수화물이 뭐 적다거나.
적을걸? 모르겠어. 난 자세히.
음. 저는 소니 zv1 한번 보려고 언니랑 가고 있어요.
보다 화각 별로 안 좁은데?
어, 괜찮은데? 물론 언니가 최대한 뻗고 있긴 해. <laughs> 괜찮은데?
괜찮은데? 근데 자꾸 여기를 보게 되긴 해.
그지? 눈이 아무래도. 근데 초점, 초점을 확인해보고 싶다.
좀 빨리 잡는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아, 살짝 느리긴 해. 그래도 캐논보다는 훨씬, 훨씬 빨라.
캐논, 언니 캐논에 비하면. <laughs>
야, 이 정도면 살 마음 있다.
어, 나도 사고 싶어. 팔아주세요, 제발. 점점 다가와서 당황스럽지. 어디에 있어?
나는
열심히 하세요. <laughs> 열심히 하세요. 언니가 나는 동기부여를 받는단 말이야, 언니한테. 뭔가 어, 언니가 항상 만나면 열심히 찍잖아.
내가 열심히 하면
그래서 아니야, 진짜.
핑계가 아주 좋아.
그래서 아, 언니가 막 찍으니까 아, 나도 찍어야겠다 했는데 오늘 언니가 안 찍으니까 나도 그냥 안 찍게 되는 그런 거 알지.
그러면 모든 모든 탓은 내 탓인가?
어, 뭐 그건 아니지만 찍어봅시다.
훨씬 정도? 미숫가루.
그냥 미숫가루 그런 건가? 아몬드 브리즈 미숫가루.
음, 음, 진짜 진해.
미숫가루 같아? 그러니까 색깔이 벌써 진짜 진해 보여.
근데 잘 안 녹았어.
아, 뭉쳐있구나.
약간 안에 씹혀.
곱씹고 있는.
씹어 먹어야 돼.
<laughs> 맞아. 그냥 진짜 상큼한 아이스티 맛 같아. 그냥 아주 무난한 실패 안 할, 어, 맛 선택이었어.
음, 맛. 레몬 자스민.
언니가 어, 이게 실패 안 할 것 같다 해가지고.
컵 가져가.
하고.
유정란이야 이거.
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소금, 식초 조금 때려 넣어주고. 아니 왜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노래 듣는 거야?
한번 삶아야 되겠다.
양파 아예 안 넣는데?
그래? 네 방 했어, 수민아? 네 방도?
떡볶이랑. 엄마 벌써 먹고 있어?
응.
왜 안 덮었어? 그렇게만?
저는 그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아래만 먹겠습니다, 빵을.
네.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요리를 했다.
음!
냉털이, 냉동 털느라고 그냥 이 오뎅도 유통기한 지난 지 엄청 오래되고 냉동을 털었습니다.
빵, 빵 반 조금만 먹어. 아니, 무슨.
뭔가 감성 있게 하고 싶지만 이 빨간색부터가 벌써 감성이 없어. 그래서
와인 마시면서.
맛있어. 안녕하세요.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드디어. 소원 성취. 뭐 소원까지는 아니고. 아니 제가 여기가 항상 신경 쓰여서 여기가 앞머리를 잘라버렸어요.
응.
잘한 것 같아. 가자. 이게 앞머리가 덥다. <laughs> 앞머리가 생긴 순간 이마가 굉장히 덥네요. <laughs> 제니 너무 이뻐요. 그지? 몇 시? 그렇지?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입장 가능하시고요. 입장하시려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대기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일단 안쪽에 앉아 계시면 되세요.
아, 기다려. 아, 네. 네. 어, 이거
아니 못 들어가게 그냥 못 들어간 줄 알아.
귀여워. <laughs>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스튜하고 왼쪽.
어디?
왼쪽.
한 층에 뭐가 있다고요?
젠틀박.
나 여기 와보고 싶었잖아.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이게 다 사탕이야?
어.
핸드폰 모양 사탕. 핸드폰을 사겠어. 핑크. 이 핑크색이 제일 이쁘지 않아?
음, 보라색 아닌 핑크. 근데 보라는 너무 옅어서.
그러면 우리 두 개 한 개씩 이렇게 살까?
나 그 핸드폰이랑 저 보석 반지 중에 고민 중이거든.
보석 반지도 좀 괜찮긴 하다.
그치? 그래서 그렇게 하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지 않아?
되게 커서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그 체리 맛인가?
어, 핑크의 끝판왕을 보는 거지.
좋아요.
갑시다.
되게 미행해야 될 것 같지 않아?
어.
내 남편 미행하는 그런 느낌인데.
마스크 써서 이상하다. 순아 빨리 사진 찍어라.
너무 귀여워. 어떡해?
일단 빨리 사진을 켜. 우리 먼저 찍자. 내가 찍어줄게.
으, 찍어야 돼.
잠깐만, 근데 한 번만 비켜봐. 너무 이쁘다.
응.
실물이 더 이쁘고.
이거 실물을 봐야 돼.
응. 저 진주 분수가 장난 아니야. 드디어 나이스 웨더에 가본다, 우리가. 헉, 이거 팔아.
아니야, not for sale이야 써있잖아.
아, <laughs> 안 파는 거야? 이렇게
좀 괜찮은데?
멋있는데? 하나 살까?
몇 장 찍을 수 있는 거야?
거기 뒤에 써있지 않을까? 오, 나이스웨더 굿즈. 어, 요렇게 찍을 겁니다.
갑자기 급 찍게 됐어.
음. 찍어도 되는 거야?
그냥 이
Insert bills.
왜? 왜? 잘못했다.
Touch the screen below and choose either black and white or color.
다 됐나? 아, 왜 그래?
Make sure your eyes are even with the
저희는 카페를 돌다 돌다 결국에는 마망갓도에 왔어요. 진짜 당 떨어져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었어.
하나씩 소개해줄까?
어, 이거 뭐예요?
카라멜 헤이즐넛, 티라미수 크로플, 얼그레이 peach 에이드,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야. 어, 볼까요? 이거, 이거 너무 귀엽다. 칼이랑 이거. 오.
정말?
펠레로쉐.
아, 맛있을 수밖에 없네, 그럼.
대박. 음, 대박 맛있어. <laughs> 바로 인터셉.
어떤 느낌이야? 크로플?
바삭해.
<laughs>
<laughs>
개웃겨. 난 이게 더 맛있어.
야, 계란 나왔다. <laughs> 반 갈라보자. 엄청, 막 엄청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
와우.
이거 와사비랑 만들어서 찍어 드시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와사비를 풀어줍니다.
와사비는 무조건 다 풀어야지.
성게는 풀면 안 됩니다. 맛을 그대로 느껴야 합니다.